안녕하세요. 월요일부터 3일간 서울 일정을 마치고 어제 밤에 집에 왔습니다. 3일 동안 서울이나 뭐 인천, 부천에 있는 뭐 폼장님들도 뵙고요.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마지막 날인 수요일에는 우리 파산에 관해서 반대하는 저지 집회 시위를 했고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오셨더라고요. 저희가 집회 신고를 한 인원은 50명인데 그거보다도 훨씬 많은 한 150명 가량의 전국에서 오셨더라고요. 먼 곳에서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렸고, 그로 인해서 저희 회원들의 그런 이제 파산에 관한 그런 반대 입장을 재판부에, 법원에 잘 전달이 되었을 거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 자리를 빌어서 그날 어제 참석해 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사실 파산이 지금 이 상태에서는 저지가 되어야 하는 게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12.12 사태 초기라고 하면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10개월이 지난 지금 상태에서 뭔가 보존 조치가 만들어져 있는 그 상황에 그들이 주장하는 파산을 주장하는 분들은 빨리 그런 보존 조치를 찾아서 또 남아있는 자산을 찾아서 나눠 갖자라는 것인데, 우리가 10개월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 이 상황과 또 지원에서는 액츠 솔루션이 지금 출발을 앞두고 있는 이 상황에 굳이 지금 파산을 해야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파산으로 저희에 있는 자산을 빠르게 처분할 이유도 지금 당장에는 없고요. 물론 지원에서도 휴보상위원회를 통해서 자산을 정리해서 회원들에게 돌려준다는 그런 입장이 지금 나와 있고, 휴보상위원회 법인이 지금 설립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파산을 진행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에게 남아있는 자산을 공평하게 이렇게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창구가 마련되어 있는 것입니다. 굳이 저희가 변호사 비용을 드리고 또 파산을 통해서 물론 더 공정하게 국가의 법원의 감시를 받으면서 하는 거는 더 공정하고 정확하게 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 마당에 모든 자산이 보존으로 되어 있고 또 수사기관에서 들여다보고 있는 상황에 그렇게 굳이 파산을 해서 나눠줄 이유는 없습니다. 지금 상태에서. 그리고 회원들이 지켜보고 있고, 만약에 정의심이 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휴보상위원회에 들어오셔서 같이 활동을 하시고 감시를 하시면 됩니다. 내일 임원 모임이 있잖아요. 거기에 가셔가지고 나는 휴보상위원회 참석하겠다, 나 고액채권자다, 이렇게 주장하시면 됩니다. 그런 주장도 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이 회사를 아예 정리를 하는 파산을 진행을 시켜서 회사를 없애버리고 남아있는 자산을 헐값에 매각해서 우리에게 돌려주는 그런 일은 저희는 반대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많은 이제 회원분들이 반대 집회에 참석하신 거고요. 어제가 끝이 아닙니다. 저희는 집회 신고 기간을 길게 잡아놨기 때문에 매일 해도 됩니다, 여러분. 다음 이제 추후 공지가 나가겠지만 두 번째 집회는 주말에 하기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사실 어제 집회는 물론 지원에서 뭐 협조도 해주셨지만 두 번째 집회는 전국적인 회원들이 다 참석할 수 있도록 저희 이제 뭐 팬덤 비대위나 지원에서도 전국의 차량 지원도 할 용의가 있으니까요. 만약에 참여하고 싶은 인원들이 많다라고 하시면 대구든 목포든 광주든 대전이든 부산이든 울산이든 강원도든 어디든 전국에서 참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하시면 많이 참여할수록 재판부에 저희 다수의 채권자, 다수의 선수금을 받아야 할 미래의 채권자들이 이 파산에 대해서 반대를 한다라는 입장을 명확하게 표명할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집회는 지원 측과 팬비 측의 원활한 그런 협조를 통해서 전국에 있는 저희 회원들이 대부분 참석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제 그 파산 관련해서 집회 시위에 뭐 그 경찰관들도 오셨지만 저희는 참 질서정연하게 되게 차분하고 또 사고 없이 안전하게 진행이 되었고요. 이렇게 저희가 질서정연하게, 사실 이게 과격하게 진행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다른 기존의 그런 피해자들의 그런 집회라고 하면은 그런 일들, 불상사가 벌어질 수도 있는데 이건 참 이례적으로 회사를 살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집회이기 때문에 참 이례적입니다. 이런 집회에 저희가 뭐 과격한 행동을 할 이유도 없었고요. 저희의 입장을 재판부에 전달하는 그 일을 하러 간 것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전국에서 참석해주신 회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또 이 파산 관련해서 이 집회 시위를 진행해주신 팬덤 비대위 임원분들, 또 위원장님, 또 어제 그 우리 송건철 우리 대표님께서도 참석을 하셨죠. 이렇게 지금 모두가 다 힘을 합쳐서 협력을 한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안 될 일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두 번째 집회에는 많이 참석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고요. 사실 어제 집회 시위 있기 전에 아침 9시부터 3시간가량 또 지원 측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또 새롭게 알게 된 사실도 참 많았고요. 지금 진행되는 상황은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진보한 그런 사업의 형태가 있다라는 것을 좀 느꼈고, 잘 되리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걱정하시는 부분 많으시겠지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뭐 반대하는 분들도 많이 생겼고, 또 여기에서 실망하시는 분들도 생겼고, 왜냐하면 시간이 지체되고 뭔가의 성과, 가시적인 성과가 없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액체의 입장은 조금이라도 더 완벽하고 여러분들께 안정적인 뭔가의 시스템을 구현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시간이 걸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한 차원 높은 그런 플랫폼이 진행이 될 것 같고요. 곧 이제 구동이 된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오랜 시간 기다리신 만큼 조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최근 지난번 뭐 어디 모 본부에서 뭐 이상한 일들이 많이 벌어졌다라고 하더라고요. 뭐 누구 말이 맞고 누구 말이 그르고 뭐 그런 것도 중요할 수도 있지만 일단은 과격한 본인의 주장은 하지 마셔야 합니다. 지금 많은 회원들이 마음의 상처를 받고 있고 또 하나부터 열까지 조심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그렇게 돌출된 행동을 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봅니다. 그분들이 도대체 얼마나 이 시더스에서 큰 피해를 보고 또 얼마나 시더스를 사랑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진정으로 시더스를 사랑한다. 내가 시더스를 정말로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이런다. 내가 시더스를 정말로 다시 살리기 위해서 내가 이런다. 그 마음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 방법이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그분들이 지금까지 한 그런 행동이 본인들의 그런 말을 정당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그렇다 그러면은 행동을 바로 하셔야 돼요. 무조건 나와가지고 방해하고 반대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소리 지르고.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본인이 하는 게 맞다라고 하면은 대중 회원들의 그런 동의를 구해야 되고요. 뭐 회장님께 뭐 그걸 허락을 받았다 해줬는지 안 해줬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회원들이 지금 원하고 있지를 않고 회원들이 지금 그걸 불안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내 말이 아무리 맞아도 그게 확정적으로 그 맞는 말이 진행이 되고 정답이다. 이게 사실이 지금 다 드러나 있는 것도 아닌데 굳이 왜 본인 의견, 본인 생각들을 그렇게 적나라하게 표현을 해가지고 많은 회원들의 혼란을 주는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분들이 도대체 그걸 해가지고 뭘 이루고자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객관적으로 하시는 걸 보면 회사를 위한다라기보다도 본인들의 뭔가의 목적을 이루기 위함이 더 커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행동은 더 이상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어떤 분들이 도와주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제발 좀 본인들 생각보다도 이 회원들의 마음을 좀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본인들이 그렇게 했을 때 회원들이 도대체 어떤 상실감과 또 어떤 혼란이 올지에 대해서 제발 좀 생각을 하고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시더스 살리는 거 좋아요. 그런데 뭐 그분들만 살릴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아니, 저들은 안 되고 나는 돼, 이런 논리는 제발 펴지 말아주세요. 그럼 그분들이 이 남아있는 선수금 다 책임지실 그런 각오가 돼 있으면 그런 발언을 하시라는 겁니다. 그런 각오도 없이 그냥 말 질러버리고 나는 무조건 된다. 내 말은 맞다. 내가 하는 솔루션이 답이다. 저거는 아니다. 저거는 잘못됐다. 이건 이젠 통하지 않는다니까요. 여러분들이 어떤 결과물을 낼지는 지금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게 말만 하고 행동하고 다 저질러버리고 나중에 책임은 안 질 그런 건 하지 마시라라는 거예요. 회원들이 원하질 않아요.
제가 그분들한테는 누차 방송을 통해서 경고도 하고 부탁도 드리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이 방송을 통해서 부탁을 드리는데요. 본인들 생각을 관철시키려고 하면은 본인들 위주에 본인들 따르는 그런 사람들하고만 뭔가의 새로운 걸 해서 거기에 관철을 시키세요. 지금 회원들은 그렇게 아무리 본인들이 뛰어난 뭔가가 있다라고 해도 그게 나왔을 때는 혼란이 가중되고 그 혼란을 회원들이 싫어한다라는 겁니다. 아니, 막말로 그분들이 뭔가의 솔루션이 1조 몇천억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이 지구상에 있을까요? 여러분들 없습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지원에서도 한 번에 뚝딱 해가지고 1조 몇천억짜리 그게 해결될 그럴 일이 없어요. 시간이 필요한 거고 그런 시간 속의 과정, 그런 여러분들의 참여, 이게 하나가 뭉쳐져야지 되는 일이지, 그냥 막 뚝딱 하고선 뭔 코인이 몇 배로 올리고 몇십 배로 올리고 몇백 배로 올라가지고 여러분들께 그 많은 그 남아있는 선수금을 해결해 준다? 말도 안 됩니다, 여러분. 말도 안 돼요. 그런 일이 벌어지지가 않는다니까요. 그럴 거면은 나가가지고 하면 돼요. 왜 여기에 빚이 많은, 여기에 채권이 많은, 여기서 왜 그러냐는 말이에요. 진짜 뭐 회원을 위한다? 시더스를 진짜로 살리고 싶다? 저는 다 그거 거짓말이라고 생각해요. 그건 말이 안 돼요. 아니, 왜 그 사람들이 뭐가, 왜 시더스를 위해서, 왜 회원들을 위해서 그런 수고를, 그런 욕을 먹어가면서, 그런 고충을 겪어가면서 왜 그러냔 말이에요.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나한테 떨어지는 것도 없어. 나한테 이득도 없어. 근데 난 그냥 시더스를 너무 살리고 싶어. 나는 회원들을 너무나도 돕고 싶어. 그러니까 내 말이 맞아. 나는 진짜 내 솔루션이 최고고 내가 하는 방향대로 가야 돼. 저들이 하는 대로 가면 무조건 망해. 이게 말이 논리적으로도 그렇고 이게 말이 맞냔 말이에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왜 그 말을 따라야 돼요? 왜 그 말을 따라야 되냔 말이에요. 그런 말은 누가 못해요. 아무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아무나 다 할 수 있어요. 나도 만들 수 있고 저기 지나가는 다른 회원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거는 결과적으로 보여줘야 되고, 또 아무리 결과가 좋다라고 해도 과정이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그 결과를 도출하기 위한 과정에 문제가 있고 거기에 피해가 가거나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들여다보고 다시 한번 신중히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일입니다. 그냥 무조건 밀어붙여서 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시점에 제가 회원의 데이터가 진짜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회원의 데이터로 회사도 살릴 수 있고 회생도 할 수 있고 파산도 막을 수 있고 보존조치도 풀 수가 있고 신탁도 가지고 올 수가 있고 모든 걸 다 할 수가 있는데, 지금 그런 솔루션을 뭐 주장하시는 그런 분들도 이 다수의 회원들의 동의를 얻고 지지를 얻은 다음에 하시라는 거예요. 뭔가 분탕질을 통해 가지고 상대방이 하는 일을 방해를 하고 이런 의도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거 가만히 둬야 되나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본인들이 정말 좋고 대단하면은 본인들 여기 시더스 회원들 데려가셔가지고 하세요.
이 남을 방해하지 말고 본인들이 하고 싶은 걸 하면 됩니다. 그런데 왜 여기를 방해하면서까지 본인들의 그런 일들을 관철시키고 진행을 하려고 하는지 저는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제발 중단해 주시고 그분들이 하는 말이 제가 들어봐도 뭐 물론 공감되는 부분도 있지만 대부분은 사실과 매우 다르고 그냥 단순히 이 시더스를 방해하는 목적 정도밖에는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화풀이하는 거 정도? 그 정도로밖에 생각이 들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들이 뭐 회사를 상대로, 뭐 회장님을 상대로, 누군가를 상대로 화가 났어도 그 화풀이를 통해서 우리 회원들이 고통받아야 되겠나요? 저는 안 된다라고 봅니다. 제발 회원들을 가지고 놀지 마시고 본인들을 위해서 회원들을 이용하지 좀 마세요. 그로 인해서 피해를 보는 거는 회원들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중단해 주시고 계속 그렇게 방해하는 일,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잖아요. 그 두 군데가 합의 이루어지지 않으면 제가 돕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기를 바라시나요? 그분들도 진정 시더스를 진짜로 사랑하고 다시 회생을 시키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서 중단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은 저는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선택해서 한 곳을 지지하고 그분들이 잘 되게끔 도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서로 험한 꼴 또 얼굴 붉히고 이런 일 서로 만들지 마시고 다시 합의되어서 협력하고 진짜 회사가 돕는 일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끝으로 어제 진짜 정말로 감사드리고 먼 곳에서 오신 분들, 이거 진행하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게 저는 시더스의 힘이라고 보고요. 우리 이렇게 회원들의 이런 뭉침, 이 회원들의 단합이 무엇이든 이뤄낼 수 있다라고 어제 또 그런 확신이 들었습니다. 어제 진행하다가 좀 울컥해서 눈물도 나오고 막 좀 당황스러운 <laughs> 일도 있었는데 좀 슬프다기보다도 눈물이 났던 건 이 과정 속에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10개월 동안 이런 일을 하면서 나의 진심을 전달을 드리고 그런 진심을 느껴서 그렇게 먼 곳까지 찾아주시고 우리가 한 뜻이 돼서 이렇게 외침, 이런 과정들이 조금 좀 벅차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눈물도 나고 했었었는데 분명 우리의 이런 뭉침, 우리의 이런 단합, 우리의 이런 하나된 마음이 우리 그 뭐 재판부나 우리 사회 여기에 분명히 전달이 되리라고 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건 사기의 그런 행동이 아니었고 진짜 우리의 새로운 미래 혁신 플랫폼을 만들고자 함이었다라는 것도 분명히 전달을 해야 되고, 우리 휴스템 코리아 우리 회원들은 이 기업을 파산시킬 목적이 아니고 다시 예전처럼 그런 뛰어난 플랫폼 회사로 회생시키는 게 목적이다라는 그런 목소리가 한 목소리로 전달이 되었을 거라고 그렇게 강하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주말에 2차 그런 집회에는 많은 분들 참여하셔가지고 거기에서 또 뜻을 같이 하시는 분들 서로 인사도 하고 위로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면서 너무 분위기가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전국에서 외롭게 혼자 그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주말에 그렇게 파산 반대 집회 시위에 오셔가지고 그런 이야기도 공유를 하고 서로 위로받는 그런 자리도 갖고 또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이 사회에 전달하는 그런 일에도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요. 뭐 새로운 소식이나 이런 일 있으면 다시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제 실시간 방송이 <laughs> 방송사고가 좀 있었어요. 제가 라이브를 이렇게 자주 하지 않다 보니까 이 마이크 이 설정이 잘못되어서 소리가 안 나갔다라고 하더라고요. 다음번에는 세심하게 <laughs> 준비해서 제대로 실시간 방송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